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 장재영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토픽 말하기 시험에서 어, 메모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음, 토픽 말하기 시험은 아시는 것처럼 모두 여섯 개의 문제가 나오는데요. 아, 이것을 이제 학생들이 이제 짧은 시간에 어, 질문을 듣고 어, 대답을 준비해서 아, 답변을 해야 하는 그런 어떤 말하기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이렇게 길지 않은 상태에서 어, 말하기 시험에 응시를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어떤 말하기 어떤 시험에 잘 응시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네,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어떤 메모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좀 학생들이 좀 잘 알아야 어, 시험을 잘 볼 수가 있- 있어서 어, 이런 것들을 또 저희가 학생들에게 지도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이제 문제 메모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 문제는 이제 이것은 학생들이 아, 토픽 말하기 시험은 일 대일로 인터뷰가 아니라 컴퓨터 화면에서 어, 녹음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렇지만 이제 문제는 화면에 보이지 않고 듣고 아, 그것을 이해를 해서 어, 답변을 준비해서 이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일단은 문제를 잘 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 그 어떤 문제가 이제 한 번만 나오기 때문에 에, 그것이 순간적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문제를 놓칠 수도 있어서 어, 문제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메모하기 연습을 좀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 문제 메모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선생님들께서도 어, 이런 내용들을 학생들에게 잘 어, 교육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는데 이것이 이제 문제 일, 이, 삼, 사, 오, 육 문제 유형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제 인터뷰하기고 이 번 문제는 역할극입니다. 그래서 어, 두 사람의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다음에 삼 번 문제가 아, 그림이 네 컷이 있고 어, 이야기를 만드는 거죠. 그다음에 사 번 문제가 아, 대화 완성하기고 오 번이 어, 자료 해석하기입니다. 그래서 표나 그래프를 보고 그것을 어, 설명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육 번 문제가 자기의 의견이나 어떤 주장을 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 돼서 이런 어떤 문제 유형을 학생들에게 하나씩 일 번부터 어, 설명하시면서 아, 그런 어떤 유형을 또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각 문제마다 이제 어떤 문항의 유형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서 무엇을 어, 메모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또 잘 저희가 어, 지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이제 한 번만 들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화면에 문제가 나오지 않고 에, 듣고 학생이 그것을 이해를 한 다음에 어, 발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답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 어, 학생들에게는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문제를 잘 메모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시켜야 됩니다.
자, 핵심 단어는 이제 문제의 주제 및 과제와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핵심 단어를 잘 학생이 에, 파악을 해서 메모도 하고 해서 어, 답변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메모할 때는 핵심 단어, 키워드죠. 그것을 이제 써야 되고요. 핵심 단어는 이제 어떤 그 질문의 주제, 과제와 관련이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의문사인데요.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 무엇, 어떻게, 왜 이런 어떤 의문사가 나오면 꼭 메모하는 어, 연습을 학생들에게 시켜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이름이 나오거나 어, 시간, 그다음에 장소, 어떤 거, 그다음에 왜 이런 것들이 어, 나오게 되면 꼭 메모하게 어, 저희가 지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 나오는 표현을 메모한 후에 아, 그것을 답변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질문에 뭐뭐 하고 싶다라든지 뭐뭐일 거예요 이런 어떤 아, 표현들이 나오면 이런 것들을 메모해서 답변할 때 이런 어떤 표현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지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건데요. 그래서 이런 어떤 질문이 나왔을 때, 고 싶다, 올 거예요, 다양한 어떤 표현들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이런 것들을 메모해서 답변할 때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뭔가 더 좋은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답변 내용이 더 풍부해지고요. 어, 뭔가 이야기할 거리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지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 사람 이름, 이름이라든지 장소 이름, 또 숫자가 나오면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중요한 어떤 정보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꼭 메모를 시키는 그런 연습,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대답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어, 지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람 이름, 예를 들어서 뭐 민수인지, 뭐 뚜안인지, 뭐 마이클인지, 사람 이름, 장소, 어디인지, 그다음에 숫자 같은 것들은 어, 꼭, 뭐 그렇죠? 이런 것들은 어, 그냥 들으면 이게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어, 메모를 할 수 있게 어, 저희가 어, 교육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앞에 어떤 그런 원칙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연습 문제를 좀 몇 개 살펴보겠는데요. 예를 든다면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주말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해서 이런 어떤 어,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어, 여기에서 어떤 메모할 어떤 키워드를 찾아보면 일단 주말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뭐 할 거예요? 그다음에 계획. 자, 이런 것들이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런 것들을 어, 질문을 다 쓸 수는 없겠죠. 시간도 없거니와 또 다 기억이 안 나니까요. 그래서 이런 어떤 핵심 키워드 이런 것들을 학생이 어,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메모해서 어, 답변을 준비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지도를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습 이는요. 자, 민수 씨가 친구 제임스 씨를 만났습니다. 민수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 일단은 사람 이름 누군지, 민수. 아, 이런 어떤 이름이 나왔을 때는 이걸 꼭 메모해서 답변할 때도 민수라는 말을 쓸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아, 이것을 이제 이름이 틀리거나 이름이 기억이 나지 않으면 학생이 당황하고 어떻게 얘기할지 어, 어떤 이제 방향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또 친구 제임스도 메모하고 그다음에 어떤 행위죠. 만나다. 자, 이런 키워드를 작성해서 어, 답변 준비를 시켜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삼은요, 환경오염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와 구체적인 예를 말하십시오. 이건 조금 이제 어, 문제가 어려운 문제인데, 일단은 여기서 키워드는 환경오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어, 방법을 두 가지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거, 이거는 과제인데, 그래서 방법을 두 가지 얘기해야 되는데, 방법을 한 가지만 얘기했다라든지, 방법을 하나도 얘기를 안 하면 아, 그것은 과제 점수에서 감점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꼭 얘기할 수 있게끔 이런 것들은 또 우리가 학생이 메모하지 않으면 아까 얘기한 게 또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한 가지인지 세 가지인지. 그래서 두 가지, 그 다음에 구체적인 예까지, 예도 써야 됩니다. 예를 어, 말하지 않으면 또 이것도 감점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방법 두 가지 예를 어, 답변할 수 있게끔 어, 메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환경을 지키는 방법, 환경오염, 그 다음에 방법 두 개 플러스 예 이렇게 어, 메모를 해서 어, 이 메모를 통해서 답변 준비를 하고 어, 답변을 잘할 수 있게끔 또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모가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학생들이 어, 답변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문제를 잘 메모할 수 있는 연습, 이것이 어떻게 보면 어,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네, 그래서 문제 메모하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토픽 말하기 시험 대비를 하실 때 일단은 어, 그 질문에 대한 어떤 문제를 어, 메모하는 어떤 연습 훈련 어, 이런 것들 좀 시켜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 오늘은 영상, 영상을 마치겠고요. 또 다음에는 오늘은 문제 메모하기를 봤고요. 다음에는 답변을 또 메모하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답변 메모하기에 대한 영상도 준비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